안녕하세요, SHUGO입니다. 오늘은 아이허브에서 포인트를 지원받아서 식재료를 구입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니언 파우더랑 갈릭 파우더 이 두 종류를 이용해서 삼겹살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 삼겹살은 이제 수익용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구우면은 너무 기름이 많이 튀니까 간단하게 에어프라이어로 요리를 해볼게요. 삼겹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두꺼우면 잘 안 익을 수 있으니까 지방에 좀 칼집을 내줄게요. 어, 비스듬하게 이렇게 또 살짝만. 먼저 이제 갈릭 파우더 요거를 넣어가지고 향을 더 할게요. 아이고 씨. 양파. 약간 매콤하게 먹을 수 있게 카옌 페퍼 살짝 넣을게요. 그래서 살짝 하고 소금, 소금을 뿌려주고요. 하고 그 다음에 후추. 받침대를 빼야겠구나. 빼고. 그냥 구워도 되는데 오늘은 조금 독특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미리 시즈닝을 해볼게요. 이제 요거를 잘 문질러 줄게요. 버터 어디가? 잘 문질러 주고요. 파우더를 조금 더 뿌릴게요. 약간 라면 스프 같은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요거는 한번 잘라 주겠습니다. 양념을 지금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잠깐 두시고 같이 먹을 채소를 손질을 해볼게요. 채소 같은 경우에는 취향껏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버섯하고 마늘, 대파를 손질해서 넣어볼게요. 그래서 끝은 잘라버리고 좀 크니까 요거를 조금 찢어가지고 마늘 같은 경우에는 꼭다리만 제거를 해줄게요. 그래서 마늘을 준비하고 이 대파를 그냥 같이 구워서 먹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먹기 좋게 잘라볼게요. 큼직큼직하게 썰어주고 이제 요거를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줄 건데 요런 에어프라이어 전용 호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호일을 깔아서 구우면 조금 더 기름이 이제 안 빠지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깔아주고요. 맨 아래 버섯이랑 대파랑 마늘, 채소들을 깔아주고요. 여기다가 한쪽에 김치를 좀 넣을게요. 먹다 남은 김치가 있어서 살짝 넣어줄 거예요. 삼겹살을 올려줍니다. 그냥 지방이 위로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올려주고 에어프라이어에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최대의 온도로 이백 도로 맞출 거고요. 한 일단 이십 분 정도만 돌려볼게요. 자, 지금 이십 분이 지났는데 한번 꺼내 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윗부분이 잘 익었네요. 한 이십 분 정도 돌렸을 때 약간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뒤집어 준 다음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더 익혀주면 최종적으로 삼겹살이 다 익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뒤집어 줄게요. 그래서 저는 한 십오 분 정도 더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익었네요. 딱 봐도 잘 익은 것 같아요. 고요. 그냥 먹을 수 없으니까 잘라 볼게요. 여기다가 김치, 마늘, 버섯 먹으면 이렇게 삼겹살 한 판이 완성됐습니다. 요거를 맛있게 먹어보시면 되는데요. 속까지 아주 잘 익었고요. 요거를 김치랑 버섯 한 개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 껍질 부분도 약간 바삭하면서 되게 맛있네요. 양파하고 마늘가루가 들어가서 조금 더 냄새를 잡아주는 느낌이고요. 음, 음, 김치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삼겹살을 한번 구워봤는데요. 기름도 튀지 않고 연기도 많이 나지 않아서 집에서 편하게 먹을 땐 이 방법을 제가 자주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양파가루나 마늘가루 이런 게 없어도 소금, 후추 간만 해가지고 먹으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